나와라 우주!
최후 통첩이다. 이건 필요한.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야. 나한테 맡겨.
칠흑의 날개요.
악을 쏜다. 그림자 사냥.
순순히 항복해라.
무식 신생.
유!
자백할 시간이다. 준비.
이건 필요한 무력다. 무기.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야.
아미야의 환상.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장전.
널 체포하겠다.
그림자 사냥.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야.
나와라
무기를 버려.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순순히 항복해.
아미야의 환상.
조심해. 운명의 전환.
악을 쏜다.
단죄의 이름으로.
나한테 맡겨. 무식 신생.
널 체포.
아가씨의 뜻대로.
자백할 시간이다. 그림자 사냥.
나와라 우주!
거기까지다.
나와라 우주!
널 체포하겠다.
무식 신생. 조심해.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준비.
이건 필요한 무력다.
위험해. 무식 신생.
아미야의 환.
자백할 시간이다.
조심해.
또 시작이.
그림자 사냥.
널 체포하겠다.
운명의 전환.
아, 나한테 맡겨.
장전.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무기를 버려!
운명의 전환.
이건 필요한.
암야의 환상.
헛! 자백할 시간이다.
움직이지 마!
운명의 전환.
널 체포하겠.
단죄의 이름.
추가 훈련이라고 생각할게.
천지 우주를.